이번 영상은 어, 소테른 지역의 어, 샤또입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샤또 디껨이고요. 달달한 와인을 생산하는 지역이기도 합니다. 샤또 디껨 같은 경우는 천팔백오십오 년에 그 Premier Grand Cru Supérieur라고 하는 등급을 그 받았죠. 어, 디껨에 도착을 하시면 이런 돌이 있는데 그 돌 위에 이렇게 이겜이라고 써 있습니다. 여기 돌 옆에서 뭐 사진 한 장 찍고 들어가셔도 되고요. 그리고 또 이 뭐 정문에서 찍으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뭐 그 십육 세기의 그 돌덩어리 앞에서 사진을 찍으시는 게 또 기억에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으로 들어갈 때 이렇게 그 왼쪽에 보시면은 뭐 오른쪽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그 화이트 이렇게 백장미죠. 백장미가 심어져 있습니다. 근데 슈발블랑, 지금 영상은 슈발블랑인데 슈발블랑에도 백장미가 심어져 있거든요. 이 뭐 샤또 디껨이라든지 그리고 슈발블랑이라든지 이 샤또의 오너는 그 엘브이엠에이치, 그 루이비통에서 그 운영하는 샤또들입니다. 어, 그리고 샤또 디껨뿐만 아니라 소테른 지역에는 이제 보트라투스라고 하는 그 뭐라 그래요? 말하자면 곰팡이 균인데 그 곰팡이 균이 잘 번식하게 된 이유는 그 그쪽에 강이 두 개가 있습니다. 시홍강 그리고 또 갸홍강, 그리고 시롱강 그리고 갸롱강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두 강의 그 온도 차이에 의해 가지고 그 거기서 안개가 많이 낍니다. 그래서 이제 그 곰팡이 균이 번식이 심하, 어, 아주 잘 자라게 돼 있고요. 이 영상은 그 아이스 와인, 그 캐나다의 아이스 와인하고 소테른하고의 좀 차이점에 가-, 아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아이스 와인도 굉장히 달죠. 그 아이스 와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포도가 언 상태에서 수확을 하는 거고, 그 생태 저기 소테른 지역의 샤또 디껨의 경우에는 보트라투스 시엘이라고 하는 곰팡이균을 어, 이용을 해가지고 양조를 하는 겁니다. 이건 뭐 별개의 얘기지만은 이 그 이니스킬린에 들어가면 이런 안내, 그 이 각 나라 말로 안내 표시가 있는데 참고로 저거는 제가 만들었고요. 어, 그리고 이건 아이스 와인입니다. 아이스 와인이 오래되면 색깔이 저런 식으로 이제 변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이제 아이스 와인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할 기회가 있, 어, 있길 바라봅니다. 그리고 오늘은 그 소테른 지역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소테른 지역에서 이제 디껨뿐만 아니라 많은 소테른 샤또들은 그 소비뇽 블랑 그리고 세미용 블랑 이렇게 두 종류를 사용하고 가끔 무스카데를 사용하기는 하는데 일반적으로 sweet한 와인을 많이 만들 때는 세미용 블랑을 많이 쓰고, 그리고 샤또 디껨에서 생산하는 그 Y라고 하는데 이제 프랑스 발음으로 이제 이그렉이라고 하죠. 그런 경우에는 이제 소비뇽 블랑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.
그리고 이 소테른 지역의 그 포도 수확은 기계 수확이 안 된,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사람들이 저렇게 조그만 그 나무 바, 바구니를 들고 가가지고 이제 수확을 하는데, 저 때는 그냥 초보자들만은 안 시킵니다. 포, 초보자들이 볼 경우에는 이게 보트라투스의 어, 번식이 된 포도인지 아니면은 그 그냥 썩은 건지, 일반적으로는 일반 뭐 이렇게 교육을 받은 사람들 잘 모르는데 초보자를 시키면은 썩은 포도를 찾, 어, 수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그 경험이 있는 사람하고 이 인 일 조 이런 식으로 어, 또는 그 수확하기 전에 충분한 교육을 시키고 이제 수확을 하게 되는 거죠. 자, 이제 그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은 일반적으로 겉에 건물이라든지 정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, 다음에 그 편에서는 그 좀 더 자세한 양조라든지 그 실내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 벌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그 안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정돈이 돼 있고, 그리고 그 각 빈티지별로 그 와인을 저렇게 전시를 해 놨습니다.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그 슈발블랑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그 샤또의 데코레이션은 화이트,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름을 따서 해서 그런지 이제 흰색 계열이 많고요. 그리고 소테른 이 샤또 디껨 같은 경우에는 그 와인 색이 약간 금빛을 띄어서 그런지 약간 그 안에 실내의 장식도 약간 노란색을 띠는, 금빛을 떼, 어, 골드색을 띠는 그런 식으로 어, 장식을 해놨습니다. 이 영상은 어, 뭐 벌써 한 칠 년 정도 된 영상인데, 처음에 이렇게 공사하는 기간에도 이제 사진으로 좀 영상에 담아 놓아 봤습니다. 지금 이렇게 뭐 소파도 갖다 놓고 잠시 앉아서 기다릴 수도 있고 이런 공간이 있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그 엘브이엠에이치 돈이 있는 기업들이 운영하는 샤또들은 안에 장식을 굉장히 잘 해놓고, 특이한 거는 어, 꽃을 굉장히 이렇게 그, 이게 다 생화입니다. 이렇게 성심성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? 아주 예쁜 꽃들로 이렇게 장식을 해놓더라고요. 들어가면은 꽃이 주는 그 뭐 첫 번째 인상이 굉장히 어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, 실내 잠깐 보시고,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 건물 밖 나오시면은 이게 샤또 디껨의 건물이고요. 이 건물은 십육 세기에 지어진 건물 그대로입니다. 중간에 뭐 여러 뭐 역사적인 일들이 있었지만은 그 저, 특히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그 프랑스 대혁명 때 뭐 샤또 디껨뿐만 아니라 많은 샤또들이 그 정부로 귀속됐다가 뭐 분할돼서 팔린다든지 이런 현상이 많이 있었는데, 요 샤또 디껨도 그런 그 역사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조세핀이라고 하는 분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어, 들여서 다시 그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그 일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.
그리고 이건 그 샤또 디켐은 밤에는 방문을 받지는 않습니다. 근데 그 겨울 같은 경우에는 어, 해가 일찍 지기 때문에 방문을 마치고 나오면은 이렇게 어두워져서 이렇게 조명이 들어오는 거고요. 아, 자, 이제는 그 샤또 디켐은 이제 정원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정원은 한 백오십 종류의 그 포, 그 꽃들이 심어져 있다고 합니다. 그 꽃들도 뭐 이제 매년 이렇게 그 다른 꽃들로 심어지고요. 어, 뭐 어느 시기에 방문하느냐에 따라서 볼 수 있는 그 꽃들은 달라지지만 여기 이제 라벤더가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. 라벤더도 이제 프랑스산, 프랑스 라벤더가 있고 영국 라벤더가 있고, 근데 어, 뭐 아주 위험하지는 않습니다만 여기 지금 영상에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벌들이 꽤 있습니다. 그래서 사진 찍기는 좋은데 어, 뭐 지금까지 방문하면서 벌에, 벌에 쏘인 적은 없습니다만은 사진 찍을 때 이 부분은 이제 염두에 두시고 사진을 찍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이 영상은 이제 겨울에 가서 찍은 영상인데 저 앞에 보면은 굉장히 그 안개가 많이 꼈지 않습니까? 저 안개가 아, 초반에서 설명드렸던 갸롱강하고 시혼강하고 만나가지고 안개가 많이 끼고 그 주변의 지형에 의해 가지고 그 바람이 순환이 잘 안 돼서 그 안개가 잘 멈추, 어, 거기 머물러 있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보트라투스라고 하는 그 곰팡이균의 번식이, 어, 이, 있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은 저기 맨 끝에 보이는 그 숲, 그 화면상의 맨 끝에 보이는 저 뒤편이 갸롱강입니다. 보르도에서 흘러나와서 이제 그 피레네까지 이어지는 갸롱강이고요. 그 지금 보시는 그 포도종이 그 세미용 블랑입니다. 요 포도종 가지고 이제 소테른의 sweet한 와인을 많이 만들게 되고요. 지금은 그 보트라투스라고 하는 곰팡이균이 번식하기 전에 찍은 영상이라서 포도는, 어, 굉장히 좀 싱싱합니다. 아, 그리고 이 영상을 글쎄 그 영상으로는 잘 확인은 안 되는데 두 줄, 그리고 세 번째는 좀 간격이 넓고 두 줄, 또 세, 세 번째는 간격이 넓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포도 농사를 짓는 어, 농법하고는 이제 농법, 농법하고 관계가 있고요. 여기 보시면 약간 오른쪽에 그 부분이 좀 그 고랑의 그 폭이 좀 넓죠. 자, 요 부분은 이제 수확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그 포도밭이 그 낙엽인 영상을 좀 담아봤고요. 이것도 십일월이 지나면서부터 이 소테른 지역에는, 소테른 지역뿐만 아니라 이 보르도 지역에는 비가 많이 옵니다. 비가 많이 오면서도 그 뭐라 그럴까, 그 햇볕이 띄고 그래서 무지개를 많이 볼 수 있고요. 아, 이번 영상은 뭐 대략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만은 다음번에는 그 어떻게 수확을 하고 그리고 또 그 샤또 디껨 실내에서는 어떤 식의 작업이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다음번 그 샤또 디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